자, 이거 들어왔어요. 음, 정리하는 거고, 장비값 저렴하고, 어, 쌍초월이네. 쌍초월에다가 장비 저렴한 거. 음, 쌍초월 마검사네요. 버프만 좀 할게요. 일단은 이십오 레펠이고요. 오구삼에 삼오오에 오팔일이고, 구티에다가 칠칠육육 칠칠인데 지룡은, 지룡 있나? 지룡은 육짜리니까 패스하고. 마이크 잘 들리죠? 칠육육에 칠육구, 구펜에 사내게 삼연가, 일반 고급 희귀, 희귀 오펜타에다가 시급 풀이고요. 오데밀의 방이, 명중이, 치추댐 삼, 봄쓰리. 금댐은 오백육에 명, 마이크 혹시 안 들리면 좀 가까이 할까? 잠깐만요. <clears throat> 이러면 좀 더 잘, 잘 들리죠? 치명이 이사일에다가 더블은 이육이, 트리플 구십일이고, 우중은 사백이십일에 사구육, 스적은 이이사에 이일삼,
진실보다 아름다운 침묵도 있는 법이지.
오르피아 이 차의 이승이고요. 라울 초월에 에르나 초월 곱하기 이승 곱하기 두 마리, 라그라 초월이고요.
진실보다
라파엘 십이, 십육, 이십, 이사이팔, 삼이삼육, 삼십구 전설.
꺼지지 않는 마법 나의 왕국은 영원할 것이다.
이 단은 두 개죠. 두 개에다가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칠, 이십, 이십오, 이십구, 삼십,
더 이상 필요 없겠군. 황제의 혈 아인 난
날 고용할 돈은 충분한.
삼십사 개.
진실보다 아름다운 침묵도 있는 법이지.
이 승은 세 개에 일 승은 두 개.
진
영웅이 네 개 빠지네요.
너의 어둠을 끝장내 주리라.
그리고
그림자가 있다면 허상이 아니야.
초월 도끼 안 해놨네, 두 개. 올투 마이너스 이에다가
진실보다 아름다운 침묵도 있는 법이지.
육구, 십이, 십오, 십팔, 이, 일, 이, 사, 이, 칠, 삼십, 삼구, 사이, 사오, 사팔, 오일, 오사, 오십사 승.
진실.
희귀 풀이고요. 희귀 풀. 아우라 삼 단이고, 발라온 하나 넣어놨고, 아카랑 드래곤비스트, 그리고 발 삼 단 곱하기 두 마리, 린 삼 단에 안 삼 단. 팔, 십이, 십육, 십칠 전이 있는데, 요 중복이네? 두 개나? 십칠 전인에 중복 두 개 있고, 왜 도전 안 하세요, 아우라? 스켈로스 뽑지. 융합 다 해놨고요. 일정 두 개.
언제까지 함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 도하 패스요.
언제까지 하면 고맙습니다. 적어둘게요. 올융에다가 일정 두 개고, 아, 일정 하나죠. 일정 하나고, 중복이 두 개고, 영웅은 열 개 빠지고요. 영웅 열 개 빠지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아, 이거 돼 있, 안 돼 있는 걸 적어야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오육 마이너스 팔에다가 사, 오, 육, 육 점 영. 사, 오, 육, 칠, 팔, 구, 십. 희귀 열 개 빠지고요. 총클렉은 육십육 점 구, 구공팔사, 육십육, 영컬은 백구 개, 이벤트가 육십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열 개, 열하나, 열두 개. 영구가 열두 개 빠지고요. 호는 구십칠 점 일입니다. 구십칠 점 일에다가 칠십사, 이십일, 이십팔 전설, 그리고 서른 개, 이십팔 전설에 육 단계 서른 개. 성장은 요렇게 돼 있고요. 각성풀, 이각풀, 삼각풀, 사각풀에 오각풀, 육각풀. 육각풀 계정에다가 십, 십일, 구의 이 단계, 십, 십구의 이 단계, 십, 십, 십의 이 단계, 칠오고요. 마스터가 오오에다가 그 다음 거 이이네요. 오오에 이이. 정탄도 칠은하수, 육각풀의 칠은하수 계정에 육삼육 사이, 서약은 오이에 사삼이고, 숙련도도 파란색으로 이거 삼천 개 있으니까 한 두 개 정도 바꾸면 되겠다. 요거 세 개까지도 바꾸면 되겠다. 요렇게. 나머지는 바꿀 거 없고. 한손 보라색으로 맞춰놨고, 이도류 맞추고 있고. 마검사 새거 제외죠. 마검사 새거 제외 영스풀이고 육전스네요. 육전스. 더블 체이싱 포함한 계정에다가 오면, 오면코 이모디에 임페토까지 있고, 아일이랑 메스일 제외고 프레이 있고요. 백덤 제외 영스풀, 임페어스 있고요. 하이드에 이도버프 피닉스 있고, 서프 서른 개 다 있고요. 서른여섯 개네요. 연계는 그럼 서른여섯 개에다가 전개가 어택 포션 쓰러삼 에버 스레투 이배 방호네요. 이배 방호. 그럼 전개 일곱 개네요. 연계 삼십육 개, 전개 일곱 개. 부적은 오, 육, 칠, 팔, 구 층. 부적은 오 층부터 구 층까지 있네요. 구 층. 묶기가 뭐 각인인 것 같은데? 아, 각인 아니네. 음. 명코가 사칠이일만, 신탁은 사삼공공만이고, 이십삼 개. 아티 둘 다 해놨고, 영웅 스물세 개에다가 마검사가 다섯 개.
슬롯 마방삼에 무중 사 퍼센트, 시추댐사 평타사 더블 일,
진실보다 아름다운 침묵도 있는 법이지.
계승 치명타 이 퍼센트에 무중 이 퍼센트, 사삼공공만. 명코 파축 사만에 아축 일로 아니고요. 템값만 잡고 펫 보면 되겠네요. 펫은 만 육천 점 오 대 오짜리 신화 일 차 스턴 내성 여기 일, 이 차 뜬 것도 있네. 이만 삼천으로. 리덕 칠도 있네. 음, 이거 데미지 증폭 때문에 쓰고 있는 것 같아요. 빨리 잡으려고. 음, 방육도 하나 있고. 요거는 뭐 둠지간 팀이 하나 넣었네.
늦게 왔어요.
아, 우리 응, 웅사마형 어서오세요. 아, 웅사마형님 고맙습니다. 어, 웅사마형님 이거 딱 톡 드릴게요. 웅사마형 어서오시고. 팀이 있어가지고 요거 십오 잡고요. 전설 넣어놔서. 요거는 그냥 십 잡습니다. 그래서 이십오에다가 요것도 그냥 십 잡으니까 삼십오. 영템은 공짜. 음, 그래서 템 삼십오네요. 잡을 게 없어요, 영템은. 왜냐면 오천 다이아가 안 나옵니다. 아예. 아무리 더해도. 사수수 캡터랑 그래도 가게는 적어둘게요. 사 이키무스 하면은 일단은 쌍초월 마검사고요. 쌍초월 마검사 템컬레 육십칠에 육학풀에 칠하나 육십육이고 어, 이 정도 됩니다. 음, 육전스 계정이네요. 본주형 카톡 좀 봐주세요. 가격 관련해서 물어보고 있어가지고.
자, 삼백에서 삼삼오오 할 거고요. 통으로 갑니다. 통으로 만. 그 다음에 가져가실 분 있나요 지금? 내고도 돼요 지금. 혹시 삼백에 가져가실 분 있어요? 지금 삼백 주면 가져가실 분. 왜냐면 물어볼게. 삼백이면은. 어차피 나도 삼백 정도는 생각하니까 이걸 나한테 얼마 정도 물어보더라고. 삼백이면 줘야 된다고 말은 해놨거든. <clears throat> 삼백 가져가실 분 있나요? 거래소 안 받죠 근데.
Humans, what have you learned?
거래소는 뭐 별거 없고. 아, 거래소가 템이 조금 있긴 있네. 천 원에다가 삼 초나 해놨네 이거. 초월을 일육오 수정용 벨트를 삼 초나 두 개나 해놨네. 이것도 이 초나 해놨고 삼마지에다가 오천 다이아 나오겠다. 십만 원 올리겠습니다. 템 사십오로 가고요. 이백구십팔 개요. 가격은 똑같이 해놓고 템이 꽤 많네. 이거 안 보이니까 이거 적어두게 돼. 적어둘게. 이 템이 꽤 많네. 넣어둔 게. 음. 캡처까지 해놔야겠다 이 정도면. 일단은 삼천이백 번으로 올려둘게요. 삼천이백으로. 어, 삼천이백으로 올려둘게요.
뭐야, 왜 여기 있냐? 아, 내려왔구나. 벽에다가 돌려둘게요. 어, 뭐야, 끝났네. 들어오세요. 삼천이백 번으로 해둘게요. 삼천이백 번.